어, 할렐루야. 오늘은 사월 십팔일 어, 주일 오후 예배 어, 누가복음 세 번째 어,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우리가 어, 십칠 장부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갔는데 나병 환자 열 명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보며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셨고 어, 그들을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가서 십사 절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랬어요. 그래서 보였는데 정말 다 깨끗함을 받은 거예요. 그 중에 딱 근데 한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어요. 근데 그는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유다 사람이 아니라 사마리아인이었어요. 그 당시에 가장 천대받는, 무시당했던 이 사마리아 사람만 어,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감사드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적용할 게 뭐냐면 하나님께 배은망덕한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갚기 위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되며 살아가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예수님께서 나중에 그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너는 어디 있었느냐? 그랬을 때 주님, 저는 문제 해결만 받고 세상으로 다시 나갔습니다. 이런 배은망덕한 자가 아니 되면 안 될 것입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칠 장 그 이십일 절에 보면 음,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 너희 안에 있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여러분, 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천국은 앞으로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이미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내 안에서 이미 천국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신분이 바뀌었어요. 이 세상을 지나가지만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천국 시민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멋있어요. 우리 신분이 바뀌었는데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어, 살아간다면 바로 그 살아가는 곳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관계로 천국이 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또 이십육 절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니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이 먹고 마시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여러분 보세요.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이랬어요. 여러분, 어, 우리가 어, 알다시피 신구약의 모든 말씀은 성취되었어요. 딱 하나 빼놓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거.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이 신부 되는 주님의 교회를 어, 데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시기 위해서, 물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심판받겠죠. 근데 이 마지막 때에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팔고 심고 집을 짓고 아무렇지도 않는데 이 세상이 전부인 양 살아가다가 큰 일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주님의 마지막 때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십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거에서 가르치는데, 이 불의한 재판장이 있었어요. 이 불의한 재판장이 있는데 한 그 과부가 있었는데 얼마나 집요하게 와서 그 간청을 하는지, 아이고야, 내가 진짜 저 과부의 소원을 들어줘 버려야겠다. 그래야지 내가 좀 살겠다 할 정도로 간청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칠 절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랬어요. 여러분, 기도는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끈기 있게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수준으로 응답 주실 때까지 끈기 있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걱정하신 게 있어요. 그러나 인자가 올 때, 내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랬어요. 여러분, 마지막 때 어, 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잖아요. 근데 세상에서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네, 주님, 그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제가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래서 주님을 기다리는 자, 그래서 주님이 오셨을 때 믿음을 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시면서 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 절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르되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 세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 세리는 그 당시 어, 창녀와 같은 취급을 당했죠. 근데 이 세리가 이 바리새인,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한 이 바리새인은 막 그 주님, 하나님, 제가 뭐 토색, 불의, 간음 막 이런 거 아니하고 세리와도 같이 아닙니다. 저는 십일조도 잘 드렸습니다. 이랬는데 세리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더니 이랬어요. 그럼 은혜의 복음의 시작은 바로 내가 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죄, 철저하게 죄인이고 때문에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자입니다 라고 이 기본이 돼 있어야지 그 다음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늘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십구 장에 보면 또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그 유명한 어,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이 삭개오라고 하는 자. 어, 제가 목요 다비드 worship 때 아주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어, 세리장이었어요. 어, 그는 하지만 그렇게 잘 살고 권력을 누렸지만 어, 영혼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예수님을 간절히 보길 원했고 만나길 원했죠. 그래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어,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육 절에 즐거워하며 영접하죠. 그리고 삭개오가 갑자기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라 네 배나, 율법은 이십 퍼센트 더 붙여서 하는 건데 네 배나 갚겠습니다. 이랬더니 예수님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랬어요. 여러분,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흐르는 강물로 우리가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시작됐다, 마음 중심으로 예수님을 믿었다 하는 것은 결국 구원의 큰 흐르는 강물이 시작이 됐고, 우리는 결국 성화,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몸처럼, 어, 그리고 그 영혼처럼, 예, 영화되는 그 순간까지가 전체가 다 구원이라는 거예요. 삭개오는 시작이 됐어요. 이의 믿음이 얼마나 진실됐는지는 우리가, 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클레멘트가 어, 스트로마타라는 책을 썼는데 그때 삭개오의, 삭개오의 이름이 어, 열두 제자, 열두 번째 제자 그 가룟 유다 대신 들어간 맛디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될 정도면 얼마나 마음 중심으로 크게 회심을 하고 주님의 어, 제자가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이사랴의 첫 주교가 되죠. 그래서 개척교회 했다는 거예요. 목사가 됐다는 거고, 그리고 더 나중에는 프랑스 지역으로 선교를 떠납니다. 선교사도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삭개오가 예수님을 향한 영혼에 대한 목마름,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이 세상의 것들을 정리를 하고 온전히 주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한 바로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가면 삭개오 형님을 만날 텐데 좀 많이 물어보고 궁금한 게 많이 있겠죠. 그래서 꼭 같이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제 예수님께서 어, 이제 종려주일에 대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셨죠. 그래서 이건 다른 복음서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특별히 예수님께서 종려주일 때 가까이 오사 사십일 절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너도 오늘 평화에 가단 일, 십자가 복음이죠. 내가 너희의 죄를 지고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할 것, 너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걸 알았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겨졌도다. 여러분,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기 전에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흐느껴 우시면서 들어오셨다는 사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모릅니다. 우리 주님은 아직까지 여전히 두 팔을 벌리시고 그들을 향해서 이 복음을 알았더라면 너무 좋을 뻔 하였다, 이렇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와 또 우리의 그 이웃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영혼들에게 복음이 흘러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집은 사십오 절 기도하는 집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 않는 어, 곳은, 교회는 주님의 교회가 아니고 강도의 소굴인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일주일을 놔두고 어, 예수님께서 사역을 계속해 나가십니다. 이건 했기 때문에 쭉 여러분들이 주중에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 장, 어, 이십일 장에 보면 환난의 징조가 나오는데 다른 복음서에서도 말씀했어요. 근데 정말 마지막 때 어려움이 있지만, 자, 이십일 장 십구 절 너희의 무엇으로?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이게 계시록, 어, 계시록 어, 십사 장 십이 절을 보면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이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우리는 가라지로 분류되어 영원한 심판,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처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내 목숨이 두 동강이 나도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멘. 우리는 그런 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자, 네. 어, 그리고 또 이십이 장, 아, 예, 좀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예, 나오는데요. 특별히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이 마지막 만찬에 대해서 조금 제가 이제 다른 복음서에서는 나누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진지하게, 어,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저녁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여기가, 어, 조금, 음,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포도주를 총, 어, 네 잔을 마십니다. 포도즙을 총 네 잔을 마시죠. 그래서 처음에 오면, 어, 축복문을 낭송하면서 유월절 만찬을 시작합니다. 첫 잔 마시고 여러분 손을 씻어요. 네, 손을 씻습니다. 첫 잔 마시고, 어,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었, 씻었던 세족식이 바로 이쯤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통해서 너희는 늘 죄에 대해서 씻어야 될 것, 또 하나, 어, 섬겨야 할 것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두 번째 잔은, 이게 첫 번째 잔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잔을 마시면, 두 번째 잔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어, 마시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무교병과 쓴나물, 어, 출애굽하면서 그렇게 먹었던 것들, 어, 기억하는 거죠. 애굽에서 그 쓰라린, 음, 음, 고통과 어려움인데 그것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걸 생각하는 거고요. 세 번째 잔은 바로, 어, 구원의 잔입니다. 이 구원의 잔, 이때 이제 힐렐 샌드위치, 예, 샌드위치하고 그 다음에 그 하로셋, 예, 이게 좀 안 보여서 하로셋 소스가 있어요. 근데 여기 샌드위치를 하로셋 소스에다 찍잖아요. 찍어가지고 누구를 주죠? 그렇죠. 가룟 유다죠. 유다가 이때 아웃이 됩니다. 아, 네. 이렇게 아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나서 이제 보면, 여러분, 어, 보면, 예, 피로 세우는 언약, 예, 포도주를 또 마시게 되겠습니다. 그 전에는 당연히 메인 요리인 어린 양을 먹는 거죠. 어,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어, 빵을 가지시고, 어, 그들에게 축사하시면서 이건 내 몸이다, 날 기념해라. 그리고 저녁 먹은 후, 어, 어린 양을 먹은 후에, 예, 또 이는, 어, 내 피로 세운 내 언약이다 하시면서, 어, 세 번째 이 포도주를 마시게 됩니다.
네, 잠시. 네, 네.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네 번째 잔을 마시게 됩니다. 네 번째 잔은 바로 이제 미래를 향하면서 어, 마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또 어, 엘리야의 잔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절 만찬이 끝납니다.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가, 우리 지붕같이 이렇게 된 지붕이 아니라 그냥 평평한 예, 지붕에 올라가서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 나오는 감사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최후의 만찬을 마치시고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에서 어, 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아, 유월절에 첫째 잔을 딱 마시면서 세족식을 했고, 두 번째 잔을 마시면서 과거를 회상했고, 세 번째 잔, 구원의 잔. 아, 이때 어, 가롯 유다가 아웃이 됐고, 그리고 네 번째 엘리야의 잔, 이렇게 총 네 잔을 어, 유월절 만찬에 마시는 거. 이런 어, 엄청난 것을, 이런 예식을, 그리고 앞으로 계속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것들을, 예식을 지킬 것을 어, 말씀하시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 그들 중에, 제자들 중에 야, 누가 더 크냐 하는 다툼이 난 거예요. 예수님은 내일이면 죽으실 텐데 제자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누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 늘 잘 기억하고 섬기는 자가 되라. 이렇게 하고요. 어, 이 삼십일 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여러분, 너는 돌이킨 후에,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만나시잖아요. 근데 이게 그 만나셔가지고 회복시켜 주는 것도 어때요? 우리 주님의 은혜인 거예요. 어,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기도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든 상황과 어려운 상황, 그리고 하나님을 아 그래도 신뢰해야 되나 못 믿겠어 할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버텼더니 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막 이제 느껴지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때 와, 내가 그때 정말 잘 버텼어. 이게 아니에요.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신 거예요. 우리를 응원하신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베드로가 이렇게 세 번 부인하잖아요. 근데 누가복음에서 정확하게 세 번째 부인할 때 예수님을 욕할 때 주께서 돌이켜 이십이 장 예, 육십일 절에 베드로를 보셨다 그랬어요. 우와, 눈이 쫙 마주친 거죠. 그럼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배신할 때 주님께서 날 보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으로 어, 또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십삼 장에서 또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양쪽에 두 행악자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중 하나는 어, 예수님을 굉장히 모독을 했죠. 어, 예수님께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어, 자, 그 중에 이 달린 행악자 하나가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 봐라 이 자식아, 이런 거예요. 근데 다른 한 사람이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한 것이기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마지막 이 죽기 전에 음, 예수님 십자가에 한편에 어, 매달렸던 그 사람이 먼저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 임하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고 극적인 회심을 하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거하고 흔히 이것을 많이 이용해서 우리가 믿지 않았던 뭐 부모님이나 형제들이 있으면 병원에 이제 가는 거죠. 임종 직전에 가서 물론 복음을 전하고 어, 그분이 마음 중심으로 또 영접하고 어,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 죽음 앞에서 그거와 상관없이 어, 자녀들이 또 그렇게 요구하니까 끄떡끄떡 하는 경우도 있, 있잖아요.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천국과 지옥은 우리 주님의 영역이에요. 어, 우리가 바라는 건, 그리고 우리가 또 어, 확신할 수 있는 거는 정말 믿음의 삶을 사시다가 가시면 확신할 수 있는 거고, 마지막 때 이제 그런 고백을 따라하라고 해서 죄사함, 그 다음에 용서, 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됨, 막 이걸 따라, 기도를 따라 했다고 해서 무조건 천국에 갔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정말 큰 오산입니다.
그의 마음은 오직 우리 주님만 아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믿고 싶은 것을 믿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 왜냐하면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다른 어떤 사람이 내가 말하는 것 때문에 아이고 그렇게 그럼 예수님이면 나도 그냥 그렇게 믿는 게 낫겠다, 그런 하나님 나는 안 믿을란다, 이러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물론 우리의 형제나 부모님에 대해서 우리의 애틋한 마음은 알지만 행여나 다른 누군가가 실족을 한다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 우리 아버님이, 우리 어머님이, 우리 형제가 마지막 임종 직전에 이런 기도를 따라 했잖아요. 이게 진심이었기를 소원하고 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은혜를 구하는 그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 지금 천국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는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냥 무조건 천국에 갔다라고 우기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그렇다면 그렇게 여기 지금 행악자 중 하나가 어, 낙원에 갔습니다. 이 사람하고 사도 바울이 있어요. 누구요? 네, 사도 바울이 있죠. 우리 사도 바울은 얼마나 어, 하나님 앞에 귀 쓰임 받는지 알잖아요. 천국 갔을 때 여러분 대우가 어떨 것 같아요? 대우가 같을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 물론 구원받은 거 너무 감사하지만 기왕에 구원받은 거 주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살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다가 천국에 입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어, 그리고 예, 이십사 장 이렇게 쭉 어, 읽어보시고요. 예. 음, 자, 이제 어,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약속하신 대로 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마지막 말씀을 하시죠. 어, 사십사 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여러분, 모든 성경은 예수님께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말씀을 깨달을 수 없어요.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야 할 것과 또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성령님이죠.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래서 여러분 오순절에 음, 주님의 제자들 성령을 받습니다. 정말 그들에게 주어진 대가는 죽음, 순교뿐이었지만 그들은 결코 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어, 대속하신 예수님을, 또 구약의 모든 말씀을 성취한 메시아이심을, 그리고 우리의 죄를 충분히 사하셨음을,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산 소망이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그리고 마지막 심판관으로 오시기 위해 하늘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을 정확하게 이 총체적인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자들을 도왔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고쳤고 귀신 들린 자들을 내쫓아냈습니다. 그들은 마땅히 칭찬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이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고 죽음을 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대가를 받으려고 보상을 받으려고 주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 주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할 것을 기대하면서 이 세상을 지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까지 해서 이제 누가복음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누가복음 이 뒤편을 또 읽으시면서 많은 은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심으로 많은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